얘들아, 오늘 전학 온 준영이야. 준영아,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?
안녕 얘들아. 이번에 이 학교에 새로 전학 온 정준영이라고 하거든. 앞으로 친하게 지내보자.
아,
얘들아, 준영이랑 사이좋게 지내.
응, 잘 부탁해.
네.
내가 이번에 새로 학교 들어왔는데 좀 물어봐도 될까?
어, 당연하지.
그러면 이 학교는 어떤 것 같아?
우리 학교 정말 좋은 학교야.
응, 좋은 학교? 하긴 시설도 좋고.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것 같아?
우리 선생님? 아, 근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조금 이상해.
<laughs> 벌써 나간 것도 좀 그렇긴 해. 그러면 우리 반 친구들은 괜찮은 것 같아?
아, 우리 반 친구? 아, 전부 괜찮은 것 같은데 일진이 한 명 있어. 여기 마침 자고 있네.
아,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.
와, 포스가 벌써부터.
아, 조용히 좀 하라고. 아, 맞다. 이거 옆방 사왔냐?
아, 아니, 못 사왔어.
옆방 사러 했잖아.
아, 미안해.
앞으로 잘해라.
아, 알겠어.
잠깐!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친구 괴롭히고 있는 거야?
뭐? 네가 왜 참견이야? 네가 왜 참견이냐고.
뭐 친구 괴롭히면 나쁜 거니까 그렇지.
어쩌라고.
지금 때린 거야?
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아, 누가 친구끼리 싸우래? 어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성민아, 빨리 사과해.
아, 아까 때려서 미안해.
아니야, 나도 미안해. 내가 좀 흥분했던 것 같아. 앞으로는 친하게 지내자.
알았어. 하하하하.
하하하하하하. 너무입니다.